나 이거 잘해. 보여줄게. 홀덤 잘해 진짜. 아니야, 홀덤은 존나 잘해. 기다려봐.
패를 돌립니다.
이건 할만해. 이건 할만해. 콜은 딸만해.
콜, 콜.
콜은 할만해.
이 차례 내가 사용할게요.
아, 잠깐만.
오늘도 크게 이겨보죠.
폴드. 천천히 합시다.
패를 돌립니다.
어? 제큐! 잠시만요, 형님. 야, 이거는 쿼터하자.
쿼터, 폴,
어? 풀인데? 아, 풀이. 콜.
콜,
이거 콜 따는 거 맞냐? 십칠 큐카! 양차, 양차잖아!
콜.
아, 체크.
이 자리 내가 사용할게요. 풀,
콜! 나 마지막에 띄운다. 아! 뻥카!
풀, 올인,
풀! 아! 아. 아, 나 진짜. 아, 나 집중을 못해서 기다려봐. 다시 올라올게.
맥스.
아니, 근데 풀 해야 되지 않나?
패를 돌립니다.
큐 식스? 콜만 따는 게 맞겠지?
콜,
아니, 뭐야, 나, 나 그거네 그림이었네?
체크, 콜,
큐 맞고 구림이네? 근데 콜만 따는 게 맞잖아, 이거는. 무리할, 무리할 필요 없잖아.
폴드,
콜만 따자.
콜,
그림! 아! 체크.
체크, 콜.
뻥카 치지 말자. 아, 인정, 인정. 쟤도 그림이네.
패를 돌립니다.
어! 아, 근데 이거는, 아, 이거는 지르기가 좀 그렇다, 맞지?
폴드, 폴드, 콜,
이걸 질러야 되나? 이원파.
폴.
어? 아, 맞추러 들어가야 되나? 이거 죽어야 되는데 왜 들어갔지?
체크, 콜, 콜, 체크, 하프, 콜.
어휴.
패를 돌립니다. 폴드, 폴드,
폴.
칠구 들어가 보자. 칠구. 칠구 들어가 보자. 그렇지, 구타! 풀.
풀, 폴드, 폴드, 폴드.
아! 이렇게 하면 안 되나?
패를 돌립니다.
잘한 거 같은데, 맞지? 잘한 거야, 이거는. 따라가서 뛰어서 죽으면 내가 손해야.
폴드,
콜.
콜, 폴드,
그렇지, 킹팔! 기다려봐.
쿼터,
쿼터? 아, 근데 이거 아, 이거 죽어야 돼. 아니, 아, 이거 죽어야 돼. 이건 죽어야 돼. 아, 진짜 죽어야 돼.
하프.
이건 죽어야 돼. 아니, 아니야. 얘들아, 진짜 죽어야 돼. 이건 주, 무조건 죽어야 돼.
올인.
이건 죽어야 돼. 봐봐, 킹봉이잖아. 큐구 스트레이트다, 야. 야, 줄이었다, 줄. 메이드 줄. 씨발.
패를 돌립니다.
캡틴! 기다려봐!
콜. 홀드.
풀.
풀. 홀드. 홀드. 콜. 홀드. 홀드.
일 대일? 아!
체크.
쿼터?
쿼터. 홀드.
아, 개새끼 맞는 거 없네. 콜!
콜. 홀드.
쿼터!
쿼터. 홀드. 콜.
하프!
하프.
풀!
풀.
고민하는 순간 졌다, 너는.
홀드.
병신새끼. 고민하는 순간 졌어. 고민하는 순간 진 거야.
패를 돌립니다.
풀!
풀. 홀드.
아니, 반 키워야지. 그렇지, 에이스큐, 투피. 하프? 하프 정도만? 어때? 풀 아니고 하프.
맥스.
맥스 콜, 개새끼야.
올인.
니가 뭔데? 나 에이스큐 칠 에? 어디서 에이스 팔로 깝쳐? Come on! 싹 다 가져와, 이 새끼야. 싹 다! 싹 다 가져와!
패를 돌립니다.
싹쓸이! 들어와, 시원하게! 이 새끼가 진짜, 이씨. 어디서 에이스큐 투피한테, 이씨.
패를 돌립니다.
팔, 팔, 삼, 아!
올인. 홀드.
올인?
홀드.
돌대가리 새끼 저거 백삼십육만으로 올인했어.
홀드. 콜.
빠질게요. 와, 에이스킹! 뭐야! 잭봉! 와, 잭봉 에이스킹이 졌다, 씨발. 저 새끼 존나 억울하네.
패를 돌립니다.
<laughs> 잭봉 나왔어.
콜.
하프!
하프. 홀드.
어? 아, 저기 팔 맞은 것 같은데?
체크.
하프!
하프. 하프.
아! 아, 뭔가 끌어당기는 느낌인데?
올인.
아, 졌다, 졌다 콜.
콜.
그렇지, 씹새끼야. 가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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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베이비. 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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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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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베이비.
패를 돌립니다.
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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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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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베이비. 졌다 콜. 음.
패를 돌립니다.
팔. 어? 에이스 팔. 기다려봐. 콜.
콜.
어? A 맞췄어.
체크.
쿼터.
쿼터.
따라오는 새끼 ten, ten 있는 거야? 너 ten 있나 본데? 무리 안 할게. 체크.
체크.
칠 거지 그러면.
하프.
하프 콜.
콜.
와, 너 에이스 있어? 아니 찹찹이야? 체크.
체크.
Ten 포카 인정할게. 포카 인정할게.
하프.
콜.
콜.
승. 씹새끼가 어디서 감히.
패를 돌립니다.
해봐. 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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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봐!
콜. 폴드.
하프.
하프. 폴드.
죽지마.
콜.
콜. 콜 해줘 제발.
콜.
콜 해줘.
폴드.
콜 해줘. 아, 에이스 깔렸어 미친. 아!
콜.
아, 씨발 하프.
하프. 폴드. 폴드.
어, 뭐야?
패를 돌립니다.
휴고 같은 그림. 기다려봐.
폴드.
존나 좋아하는 패야.
폴드.
하프.
하프.
아, 씨발. 풀.
풀. 콜.
콜했다고? 하프.
하프. 올인.
아, 개새끼, 니 먹어라.
폴드. 패를 돌립니다.
Ten. 텐잭 같은 그림! 기다려봐. 존나 좋은 패다.
콜.
풀.
풀. 폴드.
하프.
하프.
따라하면 에이스 있는 거야.
콜.
에이스 있네. 나 킹 빵꾸.
체크.
풀.
풀.
없지.
콜.
좆됐네.
풀.
콜.
아! 어! 됐다! 왔다 형들!
폴.
하프만 들어가자.
하프.
폴드.
폴드.
아, 아, 죽지마, 죽지마, 죽지마.
콜.
아, 씨발.
콜.
하프.
하프. 콜.
어? 콜? 고민도 없이?
폴드. 올인.
콜. 두 명 인정할게. 다 가져와.
콜.
콜.
올인 시켰다, 두 명. 팔, 팔탑에 그림, 아, 그림이 없다!
콜.
아, 이거는 하면 안 돼. 하프.
하프.
콜.
그림이 없는데?
폴드.
아, 씨발, 다 그림이야! 좆됐다!
체크. 콜.
콜,
아! 잠깐만.
체크. 콜.
찹찹 아니야?
콜,
아, 잭 그림 있었네.
반갑습니다. 패를 돌립니다.
아, 에스케이! 기다려봐.
하프. 폴드.
폴드,
아, 숫자 나왔어. 하프.
하프. 콜.
콜?
폴드.
아, 뻥카를 해야 돼? 안전하게 해야 돼? 아, 체크해야 돼. 아, 쫄렸어.
체크.
너무 쫄려.
콜.
풀!
풀. 콜.
아.
패를 돌립니다. 돌립니다.
육팔. 뭐야?
하프. Raise.
Raise? 맞짱 뜰래? 개새끼야.
콜.
콜. 체크.
체크. 콜.
체크.
체크. 콜.
아, 맞지, 맞았다. 아, 체크.
체크. 풀.
콜. 킹 맞았어?
콜.
아!
콜. 콜.
하프.
하프.
콜 따면 하,
콜,
콜. 폴드.
아, 이거 하트 세 개 깔려서 콜 땄구나.
폴드.
그럼 못, 못 가게 해야지. 풀.
풀.
하트 한 장 보려고? 다이고, 얘는, 얘는 끝났고.
폴드,
콜.
콜? 왜 안 떴네? 안 떴잖아. 체크.
체크.
쫄린다.
콜.
내가 이겼네?
패를 돌립니다.
잭! 잭 팔? 아.
폴드. 콜.
콜.
콜. 폴드.
아, 씨, 잣같이 깔리냐.
콜.
잭? 아, 근데 뭐 이거는 의미 있나? 쿼터!
쿼터. 폴드. 콜. 폴드.
한 새끼 나왔다, 받은 새끼. 어?
오늘도 크게 이겨보죠. 체크.
나 체크만 하자.
콜.
오케이! Thank you!
폴드.
기다려봐. 하프!
하프. 풀.
풀은 뭐야? 아, 기봉이 저 새끼 존나 좋은 패네. 미치겠네. 이거 가야 되나?
폴드,
폴드.
콜, 오케이.
콜.
아, 체크! 사천.
체크. 올인.
아, 폴드 개새끼야.
폴드.
아, 씨. 잣같이 깔리네.
콜.
콜.
콜. 홀드. 올인.
올인?
홀드.
콜. 내가 맞추러 갈게.
콜.
칠, 사. 뭔데? 에이 삼 할만하다. 칠, 사, 칠, 사. 아. 아. 하프는 뭐야, 받자마자.
홀드. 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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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칠, 팔. 육, 칠, 팔, 구십. 스트레이트. 체크?
체크. 콜.
어? 치는 애가 없다고?
콜. 콜.
아, 씨팔! 아, 왜 치는 애가 없어?
풀. 홀드.
폴드.
홀드.
아, 뭐야. 아, 그냥 다 죽었네.
콜.
하프?
하프. 자리 있습니까?
예, 있어요.
쿼터.
쿼터? 콜.
콜.
어, 잠깐만. 어떻게 거 먹어야 되지? 하프?
하프. 콜.
콜, 잠깐만. 좀 고민하는 척 하면서 쿼터?
쿼터. 콜.
구십이 있진 않겠지? 팔!
풀. 홀드.
아, 없나 보다, 없나 보다, 없나 보다. 가시면 나옵니다. 나이스 칠칠! 기다려봐!
폴.
하프?
하프. 홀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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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홀드.
아, 뭐야, 뭐야!
홀드. 콜.
하프.
하프. 콜.
아, 근데 숫자가 좀 불길한데?
콜.
아, 킹, 씨.
콜.
하프.
하프.
따면 내가 진 것 같은데? 아, 아니다.
홀드.
됐다.
콜.
하프.
하프. 홀드. 홀드.
지금 판때기 약간 내, 나한테 약간 집중돼 있다, 지금.
하프. 홀드. 콜.
내가 지금
홀드.
폴.
잘 맞아가지고 좀 좋아요. 어? 콜.
콜.
칠 호. 그렇지. 할만해. 하프.
하프. 올인.
올인?
홀드.
백만원 콜. 뭔데?
콜.
나 칠 맞았어. 너 뭔데? 큐, 큐? 아. 오! 칠오 투피! 그렇지! 가만! 싹쓸이 개새끼야! 칠오 투피 십세야.
패를 돌립니다.
바로 역전해버리잖아. 오팔. 아, 오팔이 씨발.
콜.
하프! 한번 가자, 하프.
하프. 콜.
판 키워볼게요.
콜.
콜.
와, 왜 이렇게 콜 따는 사람이 많어?
콜.
뭐야! 아니, 뭐야!
콜.
아니, 페미! 콜 다 땄는데?
체크.
아, 하필 또 깔리는 게 이렇게 깔리냐.
콜. 콜.
콜.
콜! 아, 쫄려서 안 되겠다, 씨발. 어! 그림 두장 기다려봐!
하프. 올인.
아, 올인은 안 되겠다, 씨발.
홀드. 콜.
안 뜰 것 같아, 마지막에. 아, 봐봐, 안 떴잖아. 와, 킹잭 투피네 큐브 줄이었네, 줄.
패를 돌립니다. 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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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람들 다, 예, 있어요.
자리 있습니까?
풀.
칠삼으로 들어가 볼게요. 칠삼.
자리 있습니까?
아, 이건
체크. 콜.
풀?
자리 있습니까? 콜.
어?
오늘도 크게 이겨보죠.
풀?
풀. 콜.
아! 뭐야, 이 새끼? 어떻게 콜 딴 거야? 아, 이 새끼 그건가 본데?
홀드. 홀드.
방풀인가? 말이 안 되는데?
홀드.
풀? 콜.
콜. 콜.
맞췄다. Q 하나 맞췄다. 너 A 맞췄지?
체크.
돈도 없네. 저 새끼 따라갈게요, 그냥.
콜. 홀드. 올인.
콜. 너 뭔데?
콜.
에이스킹.
콜. 풀.
아, 막바지에 왜 이렇게 멘탈이 나가지?
홀드. 홀드.
아, 나 미치겠네.
홀드. 홀드. 콜.
오케이. 하프만 치자.
하프.
여기서 끌어야 돼. 여기서, 여기서 먹어야 돼.
홀드.
아, 저 개새끼 봐라. 방, 방풀 그만해, 기봉이. 씨발 새끼야. 좀 적당히 좀 해라.
패를 돌립니다.
개새끼가 진짜.
홀드.
콜.
하프.
콜.
아, 이게 안 맞아?
책.
에이, max 올인 그냥 모르겠다, 나도.
올인.
아, 졌다, 이러면.
콜.
아! 발팔은 뭐야? 발목은 뭐야? 와, 미친. 아, 나 진짜.
홀드. 홀드. 홀드.
어떻게 이렇게 엮이냐.
홀드.
아, 나 진짜. 오늘 여기까지. 아, 나 미치겠네.